부산의 한 산후조리원에서 생후 13일밖에 안 된 아기가 낙상사고를 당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조무사가 잠깐 아이를 방치하는 짧은 시간 동안 벌어진 일인데요. 하지만 산후조리원 측에서는 사고를 당하고 난 직후 이 사실을 알리지 않았고 하루가 지나서야 부모에게 알리게 되면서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조리원 측에서는 사고를 당하고 난 후 아무 말 없이 엑스레이 검사를 진행했고 골절상을 확인한 후에도 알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기의 부모에게 알린 것은 아기의 머리가 부어오고 눈에 띄는 증상이 나타난 후였는데요. 아기는 골절, 머리 부음 외에 뇌출혈이 발견됐고 만약 출혈량이 많아지면 두개골을 절개하고 피를 제거하는 수술을 받아야 할지도 모르며 경과가 좋아진다고 해도 사고로 인한 아기의 지적 능력은 5살이 돼서야 추적 검사를 통해 지켜봐야 한다고 합니다. 산후조리원의 CCTV에서는 사고를 당한 아이의 위치가 CCTV의 사각지대에 있어 아이가 떨어지는 모습을 정확히 볼 수는 없었지만 아이가 쿵 하고 떨어지는 모습은 CCTV에 담겼습니다. 조무사의 말로는 4에서 5분 정도 방치하는 동안 일이 발생했다고 하는데 85cm의 높이에 보호가드가 없는 처치대에서 방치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건이 일어나자 많은 부모님들은 분노하고 슬퍼했는데요. 그 중에서 아이가 혼자 떨어지는 건 말이 안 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아이가 스스로의 힘으로 몸을 뒤집을 수 있는 시기는 약 4개월 이후이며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부분 3에서 4개월 이하의 아이는 혼자 떨어질 수 없습니다. 아이를 제대로 눕히지 않고 불안정한 자세로 두었거나 신생아와 연결된 무언가가 어디에 걸려 낙상이 되었거나 하지 않는 이상 혼자서 떨어지기에는 무리가 있죠. 이러한 신생아의 낙상사고는 이번이 처음은 아닌데요. 3년 전 분당의 모 병원에서 제왕절개 수술 중 의사가 아기를 실수로 떨어뜨려 응급치료를 했음에도 두개골 골절로 인해 뇌출혈이 발생해 태어난 지 6시간 만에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때 당시에도 의사는 단순 병사라 하며 부모에게 사고 사실을 알리지 않았고 부모는 임신 29주차에 미숙아로 태어난 운명이라 생각하고 넘어갔는데요. 이 사건이 있고 3년이 지나서야 의사의 은폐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런 사건 사고가 일어나면서 산후조리원에 대한 불안감, 수술실 CCTV 설치 의무화 등과 관련한 여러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생아 낙상사고가 이번이 처음이 아닌 만큼 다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요. 살아있는 생명을 다루는 일인 만큼 더욱 책임감 있고 안전한 관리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아이였습니다. 또 다른 육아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